복음이 당신에게 좋은 소식인가요? 복음이 무엇인가요? 베드로가 오순절에 선포한 최초의 복음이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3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며 그가 성경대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여 만유의 주가 되셨다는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이 만물을 다스리는 주와 왕이 되셨다는 소식이지요. 베드로가 오순절에 이 복음을 전하자 유대인들이 3,000명 회개했습니다. 이어서 5,000명이 믿고 허다한 무리가 주께 돌아왔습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구약의 오랜 소망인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거지요. 복음은 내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만이 아닙니다. 사도적인 복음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만유의 주가 되셔서 온 세상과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먼저 이스라엘에게 좋은 소식이지요. 그리고 모든 민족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주님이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사역은 먼저 구약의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오순절에 일어난 사건은 에스겔 골짜기의 환상이 실현된 거지요. 마른 뼈가 가득한 에스겔 골짜기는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상징합니다. 그 골짜기의 생기가 사방에서 불어와 마른 뼈가 살아나 큰 군대를 이루듯이 오순절의 성령의 생기가 영적으로 죽어 마른 뼈같이 된 이스라엘에게 불어 큰 하나님의 백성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순절에 회개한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주님의 말씀을 수없이 듣고 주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보고도 믿지 않고 주님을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지요. 이런 사람들이 베드로가 전한 복음을 듣고 회개했다는 것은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것은 주님이 부활하여 지극히 높아지심으로 그들을 회개케 하는 새 창조의 은혜, 성령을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회개케 하는 은혜입니다. 주님을 못 박아 죽인 완악한 사람들까지 돌이킨 강력한 회개의 영입니다. 성령이 불순종하는 이들을 회개케 하여 순종하는 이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좀 이상하게 들립니다. 성령은 믿음으로 받는 것이 아닌가요? 물론 성령은 순종의 대가로 받는 것이 아니지요. 성령은 믿음으로 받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받은 성령은 우리를 불순종의 삶에서 돌이켜 순종케 하십니다.
믿음으로 성령을 받은 사람의 특징은 순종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순종으로 이어지지요. 바울 사도가 로마서 서두에서 그의 복음 사역의 목적은 이방인으로 믿어 순종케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믿음과 순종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순종과 분리된 믿음은 거짓된 거지요. 마귀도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인 것을 압니다. 믿고 떠듭니다. 그러나 마귀에게는 불순종에서 돌이키는 회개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불순종에서 돌이켜 순종함이 없이 입으로만 믿노라 한다면 마귀의 믿음과 흡사한 거지요. 그런 믿음에는 성령이 함께하지 않습니다. 회개케 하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없습니다. 교회 생활을 몇십 년 해도 변하지 않지요. 옛사람의 인격과 삶의 방식 그대로입니다. 새 시대의 능력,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삶을 살지요. 예수를 믿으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부활하신 주님이 온 세상과 만물을 재편하고 새롭게 하시는 거대한 새 창조의 무브먼트에 사로잡힙니다. 제자들처럼 새 창조의 능력에 사로잡혀 자신이 변하고 다른 이도 변하게 합니다. 우리가 왕에게 그 나라의 중요한 참모로 발탁되는 거지요. 만왕의 왕의 충성스러운 신하와 친구가 되어 왕의 위대한 과업을 함께 성취해 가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 우리를 교회로 모이게 하신 거지요. 교회는 이 땅에서 주님이 그 과업을 이루시는 당신의 몸입니다. 왕을 위해 우리의 짧은 생을 바치는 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없지요. 예수님의 부활 승천하심으로 이 땅과 만물을 다스리는 왕이라는 복음이 듣는 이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왕 되심과 통치를 받아들이든가 아니면 거부하든가 결단하라는 거지요. 예수가 왕이라는 복음이 순종하는 이들에게는 깊은 소식이지만 그가 왕 되심을 원치 않는 이들에게는 아주 나쁜 소식이지요. 복음을 거부하는 이들은 사도들의 증언뿐 아니라 성령의 증거를 거부한 것입니다. 이 복음과 성령은 마지막 회개의 은혜이며 기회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강팍한 유대인들도 성령이 임하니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회개케 하는 마지막 은혜인 복음과 성령의 증거를 끝내 거부하는 이들은 돌이켜 구원받을 수 있는 희망이 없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도 이런 위험에 처한 이들이 있습니다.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속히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우리를 다스리는 왕으로 모시고 순종하는 삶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의 은혜와 능력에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